수업 설계 역량 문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교육은 학생의 자주적 참여를 지향하는 교육입니다. 따라서 학생의 주도성과 능동적 참여를 길러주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학생 주도성 및 능동적 참여를 위해서 설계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도입 부분에서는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에서 양수 A, B에 대해 A가 B보다 작을 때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와 반대로 루트 A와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이면 A가 B보다 작다라는 부분을 각각의 다른 학생의 발표를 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각각의 다른 학생들의 발표를 하도록 설계하여서 최대한의 학생 모두가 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학습의 주도성을 이끌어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개 부분에서는 개념 더하기 시간에 자료 2를 이용해 루트 2가 어떤 소수로 표현되는지에 대해 학생 모두가 계산기를 통해 학생 스스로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한 무리수의 개념을 알려주면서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즉 무리수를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찾아보고 만들어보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무리수의 개념이 더 확고해질 뿐만 아니라 학생의 발표였던 파이는 3.141592와 같은 무리수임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블록 타임이 끝난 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는 전개 부분에서 블록 타임이 끝난 후에 학생이 주도적으로 질문한 것을 바탕으로 생각 나누기 활동을 모둠 활동을 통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생각 나누기 활동에서 모둠 활동을 진행할 때 저는 학생들에게 입금이나 기록이 등과 같은 역할을 각각 부여하여서 학생이 능동적으로 자신의 역할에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따라서 근호를 블록 타임이 끝난 후에 생각 나누기 활동을 통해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가 모두 무리수인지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질문을 한 것을 바탕으로 수업을 설계해 나갔습니다. 학생들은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인 루트 3이 무리수이기 때문에 근호를 사용하며 나타낸 수가 모두 무리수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학생들의 그 추측을 루트 3의 제곱과 같은 유리수의 제곱이 근호 안에 들어있는 것을 활용하여서 근호 안의 수가 유리수의 제곱이면 유리수임을 모둠별로 추측하고 알게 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리 단계에서는 오늘 배운 개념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도록 하는 발문을 통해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개념을 찾아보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개념인 무리수의 개념을 찾을 수 있었고, 그 후에는 평가를 도입하였는데, 평가는 개별 지필 평가를 통해서 학생의 능동적 참여를 통해서 학생들이 능동적 참여를 통해 개념을 이해하였는지 개별 지필 평가를 통해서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관리번호 1번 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배움이 늘어나고 생각을 나누는 수학 시간, 즐거운 수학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자, 오늘 선생님이 모둠 활동을 진행한다고 했으니까 다섯 모둠씩 여섯 명씩 다섯 조로 잘 앉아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또 이따 블록 타임을 진행한다고 했으니 이따가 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을 앞서서 전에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누가 한번 전에 배웠던 내용이 어떤 거였는지 한번 자신감 있게 말을 해볼까요? 네, 저기 있는 우리 성근이가 한번 발표를 했어요. 네, 선생님, 저희는 저번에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어요. 네, 맞아요. 그럼 성근이, 제곱근이 뭐였죠? 네, 성근이가 잘 발표를 해줬는데 어떤 수 x를 제곱하여서 a가 될 때, a가 될 때 이 x를 a의 제곱근이라 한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네, 다 잘 알고 있죠? 네, 그러면은 우리 제곱근에 대해서 배웠는데 제곱근 말고도 어떤 내용을 한번 배웠었죠? 네, 저기 있는 우리 민우가 한번 발표를 한대요. 네, 민우. 네, 선생님, 저희는 제곱근 말고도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러면은 제곱근의 대소관계 어떻게 됐었죠, 민우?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선생님이 첫 번째로 A가 B보다 작다면 어떻게 됐었죠? 네, 민우가 잘 말해줬는데 A가 B보다 작다면 루트 A는 루트 B보다도 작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아, 잘 말해줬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성질에 대해서는 누가 한번 말을 해볼까요? 저기 뒤에 있는 우리 하은이가 한번 발표를 한대요. 네, 하은이는 어떻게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죠? 아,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죠? 네, 아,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면 A가 B보다 작다라는 이런 관계를 알고 있대요. 네, 하은이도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여태까지 배웠던 것을 바탕으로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개념 더하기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개념 더하기 시간에는 우리 선생님이 다 모든 별로 한 명씩 다 계산기를 줬어요. 다 잘 갖고 있나요? 네, 계산기를 다 잘 갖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루트 2라는 값에 대해서 어떤 크기를 갖고 있을지 한번 추측해보는 시간 모든 별로 이제 5분 정도 주도록 할게요. 시작. 5분의 시간이 다 지났는데 루트 2가 어떤 수 사이에 있을까요? 선생님, 저기 있는 우리 지민이가 발표를 했는데, 지민이는 우리 제곱근의 대소관계를 이용하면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지민이, 제곱근의 대소관계를 어떻게 이용을 했죠? 네, 선생님, 1의 제곱은 2보다 작고 2는 또 2의 제곱보다는 작으니까 이 제곱근의 대소관계의 성질이었던 루트 2는 1과 2 사이에 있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아, 지민이가 잘 말해줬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부터 2가 어느 소수점 첫째 자리에 사이에 있을지 한번 계산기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 모든 별로 10분 주도록 할게요. 시작. 네, 10분의 시간이 다 지났는데 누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네, 저기 있는 우리 사랑 모둠에서 발표를 한대요. 네, 사랑 모둠에서는 소수점 첫째 자리인 1.4의 제곱이 마찬가지로 앞에 거와 같이 2보다는 작지만 1.5의 제곱은 2보다는 커서 1.4와 1.5가 루트 2가 1.4보다는 크고 1.5보다는 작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네, 잘 말해줬네요. 자, 그러면은 소수점 둘째 자리와 셋째 자리에 대해서도 한번 탐구를 해보는 시간 2분 주도록 할게요. 시작. 네, 2분의 시간이 다 지났어요. 자, 시간 더 필요한 친구들 있을까요? 아, 네, 다들 잘한 것 같네요. 그러면은 시간은 더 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소수 둘째 자리에 대해서는 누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네, 저기 있는 우리 포용 모둠에서 선진이가 한번 발표를 한대요. 네, 포용 모둠의 선진이는 소수 둘째 자리에서는 어떻게 됐죠? 네, 선생님, 제가 계산기를 활용해서 보니까 1.41의 제곱이 2보다는 크고 1.42의 제곱은 2보다는 커가지고 1.41과 1.42가 나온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여기까지 다들 동의하나요? 네, 다들 계산기를 통해서 잘 구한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소수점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처럼 이렇게 반복해서 계산기를 활용해서 구할 수 있을까요? 아, 네, 다들 계산기를 활용해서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데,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계산기 없이는 이 루트 2라는 수의 크기를 한번 구할 수가 있을까요? 아, 다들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루트 2를 계산기를 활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들 표현해 봤나요? 자, 루트 2는 그럼 어떻게 나왔죠? 선생님한테 한번 크게 한번 불러줘 볼까요? 네, 루트 2는 1.4142 하면서 이렇게 나온다고 했어요. 소수점 아래 자리 수가 계속 생긴다고 말을 해줬어요. 아, 네, 잘 말해줬네요, 다들. 그러면은 루트 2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기 있는 우리 세미가 한번 말을 해본대요. 네, 세미는 루트 2는 소수점 아래자리 수가 계속 계속 생기니까 무한소수일 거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네, 잘 말해줬어요, 샘이. 그러면은 우리 무한소수 중에 어떤 소수가 있었죠? 기억나는 소수가 있나요? 저기 우리 뒤에 있는 우리 민수가 한번 또 발표를 했어요. 네, 민수, 어떤 소수가 기억이 났죠? 네, 민수는 우리 순환소수가 기억이 났대요. 그러면은 우리 순환소수가 뭐였죠? 아, 소수점 아래에 자리에 일정 마디에 인 순환 마디가 반복해서 생긴다면 이제 순환소수라고 했었죠? 아, 그런데 루트 2는 그럼 과연 순환소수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아, 아니라고요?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데 왜 그렇죠? 아, 순환소수는 개념이었던 일정 마디가 계속해서 배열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돼야 되는데 루트 2는 소수점 아래짜리 수가 반복되진 않고 계속해서 생기는 수라고 말을 해줬어요. 우리 민수가 잘 탐구를 해준 것 같아요. 따라서 민수는 순환소수가 아니다라고까지 말을 해줬어요. 자, 여기까지 다 잘 따라왔죠? 잘 따라왔나요? 네, 다들 이해를 하는 거 보니까 다 잘 따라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루트 2와 같이 순환소수가 아닌 무리수를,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를 선생님은 이제 무리수라고 우리 같이 약속하기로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개념은 중요하니까 아주 크게 별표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모둠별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문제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시간 5분 정도 주도록 할게요. 시작. 5분의 시간이 지났는데 어떤 모둠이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네, 저기 있는 우리 사랑 모둠이 한번 발표를 한대요. 네, 사랑 모둠. 선생님, 저희 모둠에서는 계산기를 이용해서 파이라는 숫자를 눌렀더니 파이는 3.14 1592 하면서 점점 소수점 아래 숫자가 생긴다고 말을 해줬어요. 네, 좋아요. 이렇게 소수점 아래 숫자가 계속해서 반복하여 생기지만 이제 순환소수가 아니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여서 파이는 우리 무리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맞아요. 무리수다. 그러면 또 다르게 만든 친구들 있을까요? 네, 저기 있는 우리 존중 모둠에서는 아, 네, 선생님, 저희는 그냥 모둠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숫자를 말했는데 12.912 하면서 쭉 생겨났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그럼 이 수도 무리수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네, 다들 고개를 끄덕이는 거 보니까 잘 이해를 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블록타임제니까 10분 쉬고 다시 모둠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잘 쉬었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우리 생각 나누기 활동을 통해서 모둠 활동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 생각 나누기 활동에서는 이제 선생님한테 블록타임 쉬는 시간에 지민이와 이제 형우가 질문을 하나씩 했어요. 지민이는 이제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가 모두 무리수인지 질문을 했고, 형우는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항상 무리수인지 이런 질문을 했는데, 과연 이 지민이와 형우의 질문이 모두 맞는지 한번 모둠별로 추측을 해보는 시간 10분 정도 주도록 할게요. 시작! 여기 있는 우리 현준이는 뭐가 잘 안 될까? 우리 현준이는 무리수의 정의를 아직 이해를 잘 못하겠다고? 아까 우리 선생님이 했던 무리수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까? 여기 있는 우리 이끔이인 우리 현진이가 한번 우리 현준이를 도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모둠별로 토의한 결과는 우리 기록이었던 재범이가 기록을 잘 해가지고 기록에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잘 토의했나요? 자, 그러면은 누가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선생님, 우리 아까 지민이가 발표를 했는데, 네, 지민이는 루트 3은 1.7320으로 이렇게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는 루트 3처럼 무리수가 돼야 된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아, 좋은 추측이에요, 지민이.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퀴즈를 내보도록 할게요. 루트의 3의 제곱을 한번 씌워봤더니 루트 3의 제곱은 뭐죠? 아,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루트 3의 제곱은 3이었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 번 더 루트 3분의 2의 전체의 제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잘 기억하나요? 네, 여러분들이 배웠다시피 루트 3분의 2의 전체의 제곱은 3분의 2의 전체의 제곱의 루트는 이제 3분의 2니까 어떤 특징을 알 수가 있죠? 위에 있던 지민이가 발표한 루트 3은 이제 무리수고 루트 3의 제곱과 루트 3분의 2의 제곱은 유리수인데 루트 3의 제곱과 루트 3분의 2의 제곱은 근호 안의 수가 이제 유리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유리수라고 추측을 해줬대요. 맞아요. 따라서 이렇게 근호 안의 수가 유리수의 제곱이면 유리수이고 근호 안의 수가 유리수의 제곱이 아니라면 무리수라고 잘 말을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형우의 질문이었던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항상 무리수일까요? 아, 우리 다들 잘 토의를 했는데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한번 힌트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무리수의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까요? 무리수의 개념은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였죠? 그럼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에 유리수를 더한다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한번 나올까요? 다들 의견이 반반 정도 갈리는 것 같은데 우리 유리수는 어떻게 소수로 표현할 수가 있었죠? 네, 유리수는 우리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또는 순환소수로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를 더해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는 무리수일 거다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대요. 네, 다들 잘 추측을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루트 3 더하기 2라는 식이 있는데 루트 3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죠? 1.732 하면서 소수점 아랫수가 계속해서 생겨나는 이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로 표현할 수가 있죠. 여기에 2를 더했더니 3.732 하면서 우리 소수점 아랫수가 계속해서 생겨난다고 말을 해줬어요. 아, 자, 이렇게 우리는 무리수에 유리수를 더하여도 무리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자, 형우 질문을 잘 해줬네요.
자, 오늘 그러면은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까요? 아, 우리는 무리수를 배웠으니까 무리수가 가장 중요할 것 같다고요? 네, 맞아요. 우리 무리수의 개념 잘 생각하면서 이제 지필평가 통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